1976년 8월 등장한 구소련이 제작한 현 러시아 주력 전차로 당시 각종 결함으로 양산이 중단된 T-64와 이를 커버하기 위해 T-64 오비액트 167을 이용하여 만든 T-72를 대체할 새로운 주력 전차가 필요하다 판단한 소련이 1969년 엔지니어 니콜라이 포포프를 필두로 키로프 공장에서 T-64A와 가스터빈 엔진을 이용하여 개발을 시작한다. 그렇게 탄생한 오브젝트 219 SP1은 제작기간 여러 부품을 추가하며 늘어난 무게와 불안정한 T-64 차체로 서스펜션까지 문제가 생기자 늘어난 무게를 버티기 위해 로드비를 늘리고 가스터빈 엔진을 버틸 새로운 구동장치를 추가, 125mm 주포와 자동 장전장치, 광학 거리계 조준기 TPD-249를 장착한 기존 설계를 대폭 재설계한 오브젝트 219 SP2를 제작, 1976년 T-80이라는 이름을 주며 양산을 시작한다. 양산 당시엔 동시대 전차보다 준수한 성능을 보여줘 소련은 지속적인 개량형과 파생형을 제작을 통해서 앞으로 서방을 견제하기 위한 주력 전차로 사용할 계획이었지만 연방 통제력을 상실한 소련이 1991년 붕괴하며 T-80 관련 주 생산 공장들이 있던 우크라이나가 독립, 좋은 성능을 보유했지만 길게 양산되지 못하며 구소련의 유산이던 대량의 전차를 넘겨받은 러시아는 1985년 개량했던 컨택-1 반응 장갑을 장착한 구형 T-80BV 3000대를 퇴역을 하기엔 전력 공백과 수천 대의 전차가 아깝고 신형 전차 T-14를 대량으로 생산하는 건 무리가 있어 2016년 현대화 작업을 시작, 125mm 2A46M5 주포 한문, PKT 기관총 한정, NSVT 혹은 디시크 대공기관총 한정, 9K119M 리플렉 M241 시스템으로 무장하고 열화 우라늄 포탄 발사가 가능한 자동 장전 장치와 업그레이드된 가스터빈 엔진을 장착했다. 계속해서 현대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던 T-80BVM은 러시아군이 운용이 가능한 T-80 전차를 총동원하며 2022년 우크라이나 침공을 시작하면서 악몽이 시작되는데 T-80 계열 전차를 사용하던 러시아 제4근위 전차 사단이 우크라이나 제93 독립기계화 여단에게 쫓겨나며 170대 T-80 전차가 파괴, 60대는 노획, 제93 독립기계화 여단에게 노획당한 T-80BVM은 버니라는 이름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첫 에이스 전차로 군림하며 러시아 전차와 기갑 차량을 파괴하나 2023년 바흐무트에서 작전을 수행하다 진창에 빠지며 자폭 처리된다. 4근위 전차 사단 소속이던 제1근위 전차군은 키예프 근방까지 진격했다 후퇴, 최대 격전지였던 하르키우 방면으로 제4사단의 1개 연대와 재배치되며 우크라이나군 상대로 고전하다 90대 이상 손실된다. 이렇게 손실된 T-80 계열은 2022년 2월 24일 기준 457대를 찍었으며 전쟁 전 러시아가 운영하던 T-80 계열 수량이 450대에서 500대인 걸 감안하면 엄청난 수량을 잃었다고 할 수 있다. 이 여파 때문인지 2022년 전승절 때는 T-80은 등장도 못하고 2023년 전승절은 T-3485만 등장하는 안습한 상황이 연출된다. 워썬더에서는 소련 7랭크 일반 트리 주력전차로 2021년 6월 2일 업데이트 2.7 레드스카이에서 추가된다. 최대 관통 850mm 대전차 미사일, 최대 관통 580mm 날개 한정 분리 철갑탄, 최고속도 78km 후진 13km 준수한 이동성, 3세대 열상 조준경 기본 6.5초 빠른 재장전, 복합장갑과 렐릭트로 최상급 방호력, 렐릭트로 인한 약점 피탄 면적이 줄어들며 워썬더에선 최강전차를 논할 땐 꼭 등장하는 모델이다. 다만 비고증으로 장착된 주포, 구소련제 전차 특징인 좁은 내부와 또 다른 특징인 안 걸리는 포각, 서방제 MBT보다 0.5초 느린 재장전, 유폭이 쉬운 포탑 하단 회전식 자동장전 장치가 단점이나 소련 트리를 골드가 아닌 직접 뚫는 사람에게는 익숙한 단점들이라 큰 의미는 없다고 한다. 인게임에선 뛰어난 성능으로 사실상 생태계 교란종이다.